새벽 5시 20분부터 기점인 대전역 동광장과 종점인 충북 오송역을 출발한 BRT 버스가 승객들을 태우고 전용 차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24일까지 무료라는 소식에 아침부터 많은 시민들이 버스를 이용했고 일부 시간대는 앉을 자리가 없었습니다. 도시철도와 반석역 BRT를 갈아탈 때보다 대전 세종 간 걸리는 시간이 20분쯤 단축된 것에 승객들은 크게 만족했습니다.
지하철 인사발이 길거든요. 배차 간격이. 그거에 비하면 이게 만족합니다.
그러나 시험 운영 기간에는 11대 가운데 7대만 투입돼 운행 횟수가 59차례에서 40차례로 줄어 예고한 최대 17분보다 배차 시간이 길었습니다.
6시 6분에 전철 도착해가지고 여기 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한 10분쯤부터 계속 기다린 거죠. 그리고 이쪽인지 저쪽인지도 몰라갖고 저쪽 갔다가 또 이쪽 갔다가.
휠체어나 유모차를 가지고 탈 수 없는 버스 구조여서 교통약자를 외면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대전과 세종의 버스 정류장 구조가 다른 것도 BRT 운행의 일부 문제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류장 통 높이가 15cm인 대전은 문제없지만 세종은 35cm여서 버스가 바로 옆에 차를 대지 못해 승객들이 불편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넓어지다 보니까 노약자들이라든가 어린아이들이 타기가 불편하죠. 또 안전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도 많고.
대전역 BRT는 닷새간의 시험 운영을 거친 뒤 25일부터 구간별로 1,700원에서 2,300원의 요금을 받고 정식 운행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